자세를 바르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제삼백삼십팔 회 담양군의회 제일 차 정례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일어서서 정면의 국기를 향하여 바로 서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장명영 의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정철원 군수님을 비롯한 구백여 공직자 여러분, 모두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뵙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첫 번째 정례회를 준비하며 지난 상반기를 돌아보니 국내외적으로 의미 있는 순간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지난 사월 담양군수 재선거 결과 우리 의회에 계셨던 정철원 군수님이 취임하셨고, 유월엔 헌정사상 최초의 대미 대선을, 장미 대선을 치러 향후 오 년간 우리나라를 이끌 새로운 지도자를 선출하였습니다. 우리 담양군은 그동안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도 국민 여러분의 협조와 공직자 여러분의 노력으로 군정과 의정을 잘 이끌어 왔지만, 새로운 정부 출범과 함께 변화되는 국정 방향 속에서 담양다움의 가치를 정립하기 위해 모든 지혜와 역량을 모아가야 할 매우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담양군의회는 국민들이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는 여러 방안을 고민하고 현장에 부합하는 정책으로 지역이 발전되며 모든 국민이 보다 높은 삶의 질로 행복하게 사는 데 일조하는 신뢰받는 의회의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불철주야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동료 의원님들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리며 남은 일 년여 임기 동안에도 국민이 체감하는 의정활동으로 그 어느 때보다 모범적인 구대 의회가 될 수 있도록 의원님들의 열정적인 의정활동을 당부드립니다. 또한 결코 녹록지 않은 상황 속에서도 삼 년 연속 담양쌀의 유럽 수출, 이 년 연속 농어촌 삶의 질 지수 전남 일 위, 정부 합동평가 우수기관 선정 등 여러 정책들에서 괄목할 만한 성과를 달성하신 정철원 군수님과 관계 공무원들의 노고에도 깊은 감사를 드리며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도 민선 팔 기 각종 현안 사업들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길 당부 말씀 드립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오늘부터 유월 이십칠일까지 십이 일간의 일정으로 열리는 이번 정례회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주요 업무 추진 상황을 점검하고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결산을 승인하는 중요한 회기입니다. 의원님들께서는 국민의 입장에서 향후보다 발전적인 군정 운영이 될 수 있도록 진심 어린 지적과 함께 효과적인 대안을 제시해 주시기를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아울러 집행부에서도 성실한 답변과 자료 제출로 회기 운영에 적극 협조하여 주시고 지적사항에 대해서는 합리적인 개선 방안을 마련하여 군정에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올 여름은 긴 장마에 따른 많은 비와 극심한 폭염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장마철 재해위험 지역에 대한 철저한 사전 점검과 폭염에 대한 선제적 대응으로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국민 안전에 힘써 주시길 요청드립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본격적인 여름으로 접어들며 아침 저녁으로는 신선하고 낮에는 무더운 일교차가 큰 날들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고 한 해 농사를 준비하며 농업의 현장에서 또 민생의 현장에서 흘리신 굵은 땀방울이 가을철 풍년의 결실로 맺어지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제삼백삼십팔 회 담양군의회 제일 차 정례회 개회식을 마치고 이어서 제일 차 본회의가 개의되겠습니다.
의석을 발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삼백삼십팔 회 담양군의회 정례회 제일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먼저 의사팀장으로부터 집회 경위와 의안 접수 사항에 관한 보고가 있겠습니다. 의사팀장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의사팀장 김수진입니다. 먼저 집회 경위에 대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지난 유월 구일 지방자치법 제오십사 조와 담양군의회 정례회 및 임시회의 운영에 관한 조례 제사 조에 따라 집회 공고를 하고 오늘 제삼백삼십팔 회 담양군의회 제일 차 정례회를 소집하게 되었습니다. 금번 제삼백삼십팔 회 제일 차 정례회에서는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과 기금 결산 승인안, 조례안 및 기타 의안에 대하여 심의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의안 접수 및 회부 사항입니다. 먼저 의원 발의 안건입니다. 지난 유월 십일 조관훈 의원이 발의한 담양군의회 회의규칙 일부 개정 규칙안회 한 건, 최현동 의원이 발의한 담양군의회 의원 공무 국외출장 등에 관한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외 한 건, 장명영 의원이 발의한 담양군 마을교육공동체 활성화 지원에 관한 조례안 외 한 건, 박준엽 의원이 발의한 담양군 독서문화진흥 조례안과 이기범 의원이 발의한 담양군 음식물류 폐기물의 발생 억제 및 적정 처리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외 한 건이 제출되어 해당 상임위원회로 회부하였습니다.
다음 담양군수로부터 제출된 안건입니다. 지난 유월 오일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 승인안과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예비비 지출 승인안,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기금결산 승인안이 제출되었으며 유월 구일 담양군 의정비 심의위원회 구성 및 운영에 관한 조례안 외 열 건의 조례안 및 기타 의안이 제출되어 해당 상임위원회로 회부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의사팀장 수고하셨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제삼백삼십팔 회 담양군의회 제일 차 정례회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제삼백삼십팔 회 제일 차 정례회 회기는 의회 운영위원회에서 사전 협의한 대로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세입, 세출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과 기금 결산 승인안, 조례안 및 기타 의안에 대한 심의를 위하여 유월 십육일부터 유월 이십칠일까지 십이 일간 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일 항 제삼백삼십팔 회 담양군의회 제일 차 정례회 회기 결정의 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회의록 서명, 서명의원 선출의 건을 상정합니다. 담양군의회 회의규칙 제사십육 조 제일 항에 따라 제삼백삼십팔 회 담양군의회 제일 차 정례회 회의록 서명의원으로는 박은서 의원과 최용만 의원을 선출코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이 항 회의록 서명의원으로는 박은서 의원과 최용만 의원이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삼 항 군수 및 관계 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을 상정합니다. 지방자치법 제오십일 조 담양군의회 회의규칙 제육십육 조에 따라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세입, 세출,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과 기금 결산 승인안, 조례안 및 기타 의안에 대한 설명을 위하여 군수 및 관계 공무원의 출석을 요구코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삼 항 군수 및 관계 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사 항 이천이십사 년 회계연도 세입, 세출 결산 승인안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 기금 결산 승인안, 제안설명 청취의 건을 상정합니다. 재무과장 나오셔서 의사일정 제사 항에 대하여 제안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무과장 <clears throat> 고근석입니다. 존경하는 장명영 의장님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먼저 군정 발전을 위해 보내주신 아낌없는 성원과 격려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제삼백삼십팔 회 담양군의회 제일 차 정례를 통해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 승인안, 예비비 지출 승인안, 기금결산 승인안에 대해 제안 설명을 드리게 된 것을 뜻깊게 생각합니다. 아울러 결산검사 당시 위원님들께서 지적해 주신 개선 사항에 대해서는 관련 부서와 협의를 통해 대책을 수립, 개선해 나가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사 회계연도의 결산 총 규모에 대해 제-, 설명드리겠습니다. 승인안 일 쪽, 결산서 삼십오 쪽입니다. 주요 내용으로 일반회계와 의료보호사업 등 십일 개 특별회계의 세입총액은 육천오백육십이억 일백만 원으로 이천이십삼 년도 대비 사백칠억 육백만 원이 감액되었으며 세출총액은 오천오백사십일억 사천이백만 원으로 이천이십삼 년도 대비 백칠십억 이천사백만 원이 감액되었습니다. 세입과 세출 결산액의 차액은 명시이월이 삼백칠십오억 육백만 원, 사고이월이 오백이십오억 삼천이백만 원, 보조금 실제 반납금 칠십삼억 이천오백만 원, 순세계 잉여금이 사십육억 구천육백만 원 등 천이십억 오천구백만 원을 이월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결산은 결산검사위원님들께서 심도 있는 검사를 해주셨기 때문에 세입세출 결산 승인안 자료 순에 따라 요약 설명드리겠습니다. 승인안 이 쪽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 총괄표는 승인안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승인안 삼 쪽 결산서 육십일 쪽입니다. 먼저 일반회계 세입 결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반회계 세입은 지방세 수입 등으로 예산 현액은 육천육백십사억 팔천이백만 원, 징수결정액은 육천오백십오억 칠천삼백만 원, 세입 결산액은 육천사백육십사억 팔천칠백만 원으로 징수결정액 대비 오십억 팔천육백만 원이 미수납되었습니다.
이 중 일억 팔천만 원을 정리 보류하였으며 실제 미수납액은 사십구억 육백만 원입니다. 다음은 승인안 사 쪽 결산서 백이십삼 쪽입니다. 일반회계 세출 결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반 공공행정 등 세출 기능별 예산 현액은 육천육백십사억 팔천이백만 원이며 지출액은 오천사백칠십칠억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일반회계 잉여금은 구백팔십칠억 사천이백만 원으로 이천이십오 회계연도로 이월하였으며 그 세부 내역은 명시이월액 삼백육십육억 구천칠백만 원, 사고이월액 오백이십이억 오천오백만 원, 보조금 실제 반납금 칠십삼억 이천사백만 원, 순세계 잉여금은 이십사억 육천육백만 원입니다. 다음은 특별회계 세입세출 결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승인안 오 쪽 결산서 이백칠십일 쪽입니다. 의료보호사업 등 십일 개 사업의 특별회계 세입은 예산 현액은 팔십칠억 구천칠백만 원, 징수 결정액은 구십칠억 구천칠백만 원, 세입 결산액은 구십칠억 일천사백만 원입니다. 특별회계 세출은 총 육십삼억 구천칠백만 원입니다. 특별회계 잉여금은 명시이월액 팔억 구백만 원, 사고이월액 이억 칠천칠백만 원, 보조금 실제 반납금 일백만 원, 순세계 잉여금 이십이억 삼천만 원으로 총 삼십삼억 일천칠백만 원을 이천이십오 회계연도로 이월하였습니다. 다음은 채권 채무 결산입니다. 승인안 육 쪽, 결산서 오백오십육 쪽입니다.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채권은 총 사십억 오천만 원으로 일반회계 십칠억 삼천팔백만 원, 특별회계 십구억 구천삼백만 원, 기금 삼억 일천구백만 원입니다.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채무는 칠십육억 원으로 일반회계 장기 차입금 칠십육억 원입니다. 이어서 승인안 칠 쪽 결산서 천칠백사십오 쪽 공유재산 결산입니다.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기준 공유재산 평가액은 일조 이천오백팔십삼억 칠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승인안 칠 쪽 결산서 천칠백오십일 쪽 물품 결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말 기준 우리 군이 보유하고 있는 정수 물품은 구백육십, 구백십육 개로 평가액은 팔십오억 일천삼백만 원입니다. 다음은 세입세출의 현금 결산입니다. 승인안 칠 쪽 결산서 천구십일 쪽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말 세입세출의 현금 결산 총액은 구억 이천구백만 원입니다. 이어서 금고의 결산입니다. 승인안 팔 쪽 결산서 천십삼 쪽입니다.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 금고 보관 잔액은 총 천이십억 오천구백만 원으로 일반회계 구백팔십칠억 사천이백만 원, 특별회계 삼십삼억 일천칠백만 원입니다. 다음은 승인안 구 쪽 결산서 사백육십일 쪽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재무보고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재무보고서는 지방회계법 제십육 조 제삼 항의 규정에 의하여 공인회계사의 검토를 받았음을 말씀드립니다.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재무결산 결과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재정상태의 지표는 우리군 총자산은 이조 사백육십칠억 천사백만 원이며 총 부채는 총자산 대비 일 점 육오 퍼센트인 삼백삼십팔억 사천이백만 원, 순자산 규모는 이조 백이십팔억 칠천이백만 원으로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대비 삼백삼십이억 사천구백만 원이 증가하였습니다. 다음은 승인안 십 쪽, 결산서 천칠백칠 쪽 지역통합재정통계보고서 요약입니다. 지역통합 재정 상황은 일반회계, 특별회계, 기금 등 이십오 개 사업의 자치단체 회계와 출자기관, 출연기관 등 삼 개 공공기관 회계를 포함한 기관의 통합재정으로 세입은 육천칠백십구억 사천이백만 원, 세출은 오천육백오십오억 칠천육백만 원, 잉여금은 천육십삼억 육천육백만 원입니다. 세입의 재원별 승인 분류는 승인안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승인안 십일 쪽, 세출의 성질별 기능별 분류는 승인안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승인안 십이 쪽, 지역통합 재정규모 활용 지표는 승인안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 승인안에 대하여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어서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예비비 지출 승인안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예비비 승인안 일 쪽, 결산서 사백삼 쪽입니다. 우리 군 이천이십사 년도 예비비 집행 내역은 예비비 예산액 총 삼십삼억 삼천만 원 중 일반 예비비, 재해재난 목적 예비비 등으로 일반 회계에서 이십삼억 일천구백만 원을 지출 결정하여 이십일억 이천일백만 원을 집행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예비비 집행 현황은 승인안 이 쪽, 삼 쪽, 결산서 사백칠 쪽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기금결산 승인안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기금결산 승인안 일 쪽, 결산서 사백십삼 쪽입니다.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우리 군이 보유하고 있는 기금은 통합재정안정화기금 외 십이 개 기금으로 이천이십사 년도 조성액은 오십사억 칠천이백만 원, 이천이십사 년도 사용액은 사십구억 구천만 원이며 이천이십사 년도 말 조성액은 백십사억 삼천만 원입니다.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기금조성 총괄 내역은 승인안 이 쪽, 결산서 사백십팔 쪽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장명영 의장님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 재무보고서와 예비비 지출, 기금 결산에 대해 주요 내용을 요약하여 설명하였습니다. 결산검사 위원님들의 심도 있는 결산검사 결과 개선해야 할 내용과 지적하여 주신 사항에 대해서는 향후 예산 편성 및 집행 시 적극 반영하여 이러한 지적사항이 재발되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울러 힘찬 미래, 더 큰 담양, 기회가 넘치는 활력 도시 담양 건설을 위해 예산이 효율적으로 집행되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 승인안, 예비비 지출 승인안과 기금 결산 승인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무과장 수고하셨습니다. 의사일정 제오 항 회의건을 상정합니다. 배부하여 드린 의사일정안과 같이 유월 십칠일부터 유월 이십육일까지 십 일간 상임위원회 운영을 위해 본회의를 휴회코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제삼백삼십팔 회 담양군의회 정례회 제일 차 본회의를 모두 마치고 제이 차 본회의는 유월 이십칠일 금요일 오전 열한 시에 개의하겠습니다. 제일 차 본회의 산회를 선포합니다.